엄마가 갱년기라 짜증이 정말 많아지셨어요. 특히 코로나 때문에 외부 활동 하던 것도 못하셔서 그런지 매일 입에 우울하다는 말을 달고 사십니다. 엄마의 우울한 모습에 안타깝고 제가 도움이 되고 싶은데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을 드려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한약이 도움이 될까요?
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이현숙입니다. 요즘은 코로나로 인해 모두가 힘이 들지만 특히 갱년기 여성들은 더욱 힘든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덥고 열이 나는데 마스크까지 착용해야 하니 그 답답함을 이루 말할 수가 없는 지경입니다. 더구나 외부와의 소통이 단절되고 활동 범위가 줄어들면서 우울감을 호소하는 경우가 더욱 많아졌지요. 어머니의 경우도 갱년기에 접어들어 많이 우울함을 호소하시는군요. 그래도 우울하다고 말씀을 하시는 것은 상당히 긍정적이라고 생각됩니다. 깊은 우울감에 빠지게 되면 자신의 감정을 다른 사람들에게 드러내지 않고 무기력감에 빠지게 되어 더욱 치료가 어려워집니다. 지금 가족들에게 우울하다 말씀을 하시는 것은 도움을 청할 수 있을 정도라는 것이지요. 이때에는 적극적으로 귀담아 들어드리고 공감해 드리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것에도 감사를 표현해 드리고 엄마에게 칭찬도 적극적으로 해드리면 좋습니다. 가족 안에서부터 자존감이 살아나는 것이 무엇보다 중요하지요. 갱년기 우울은 갱년기라는 힘든 시기를 온몸으로 이겨나가면서 그만큼 체력적으로나 심리적으로 힘이 든다는 신호이기에 한방검진을 통해 몸의 취약 부분을 파악하여 보강하고 호르몬 불균형으로 인해 흐트러진 자율신경계를 안정화시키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한 한약을 처방받아 쓰면서 가족들의 따스한 시선과 말들로 어머니의 마음에 힘을 드릴 수가 있을 것입니다. 외부 활동에 제약이 많은 대신 유튜브나 줌 영상 등을 통해서 여러 강좌들을 들을 수가 있습니다. 라인 댄스나 스트레칭, 문화 강좌 등이 오히려 더욱 풍부하게 열려 있으니 어머니와 함께 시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코로나로 인해 많은 것들이 변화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더욱 적극적인 방법으로 세상과 소통해야 하고 스스로를 성장시켜야 하지요. 어머니 또한 다시금 성장 욕구를 일깨울 수 있다면 새로운 삶을 열어갈 희망을 보시게 될 것입니다.
갱년기는 인생 제삼 막을 여는 것입니다. 이제 자신에게 좀 더 집중할 수 있는 온전한 나만의 제삼 막에 어떤 목표를 설정할 것인지가 중요합니다. 가족을 위해 자신을 잊고 살았던 엄마도 이제는 자신의 모습을 찾고 원하는 자신을 만들어갈 수 있도록 힘을 드릴 필요가 있습니다. 서로에게 힘이 되어주는 감동으로 엄마의 마음을 밝게 이끌어줄 수 있을 것입니다. 어려운 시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